하루하루 한국을빛낸 100명의 위인들. 90번째 위인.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이 살고자 했던 윤동주. 위인 윤동주. 출생 1917년, 사망 1945년. 시대 일제강점기. 직업 시인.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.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. 윤동주의 서시 중 일부예요. 시인은 무슨 잘못이 부끄럽고 회개지심을 품은 채 괴로웠을까요? 윤동주는 독립만세를 부르거나 의거를 일으킨 투사는 아니었어요. 시인으로서 일제강점기, 어두운 식민지의 현실에 괴로워했고 그 무게를 시에 담아 꽃피웠죠. 초기에는 동시를 많이 썼어요. 하지만 당시 우리 민족의 비참한 상황에 구체적으로 눈뜨면서 좀 더 복잡한 마음들을 시에 담기 시작했어요. 서정적이면서도 역사 인식이며 민족에 대한 사랑을 담은 작품들이었어요. 유학생활 중 민족주의 운동을 했다는 이유로 윤동주는 후쿠오카 형무소에 수감되었고 그곳에서 지내다 생을 마감했어요.